밀가루 좋아하고 먹는 거 좋아하는 분들 많으시죠? 매년 겨울이 되면 붕어빵이나 호떡 사 먹고 따뜻한 이불에 들어가서 군고구마나 귤을 까먹곤 했을 텐데요. 그런데 당뇨 때문에 이제는 맛난 간식을 마음껏 드시지 못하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당뇨를 진단받고 나서 이제 겨울에는 뭐 먹지? 먹을 게 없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해 당뇨에 좋은 간식, 서리태를 준비해 봤어요. 서리태 볶은 건 혈당이 오를까 안 오를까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 꼭 시청해 주세요. 더 많은 분들이 건강해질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서리태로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효능은 혈당 조절이에요. 서리태는 탄수화물이 풍부하지만 대부분이 전분과 섬유질 형태로 구성되어 있어서 소화가 느리게 이루어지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여러 연구를 통해 혈당 조절 능력이 입증됐어요. 그 중에서도 캐나다의 한 대학에서 당뇨병 환자를 대상으로 진행한 실험 사례를 소개해 드릴게요. 실험 참가자를 두 그룹으로 나누어서 한 그룹에는 서리태를, 다른 그룹에는 밀을 섭취하게 했는데요. 3개월 후에 서리태를 섭취한 그룹의 혈당 수치가 눈에 띄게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어요. 이런 결과로 인해서 전문가들은 서리태를 밥과 함께 먹는 걸 추천하고 있어요. 서리태는 섬유질이 풍부해서 체중 유지에도 도움을 줄 뿐 아니라 혈당 조절에도 효과적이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 효능은 뼈 건강 유지예요. 서리태는 콩의 왕으로 불릴 만큼 단백질 함량이 무척 높은데요. 반컵 분량의 서리태에는 무려 7g의 단백질이 들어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엽산, 철분, 망간, 구리, 마그네슘, 비타민 B1, 아연 등 뼈 건강에 좋은 영양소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요. 이런 풍부한 영양소는 어린이들의 성장과 발육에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장년의 골다공증 예방에도 효과적이에요. 세 번째 효능은 노화 방지 및 피부 개선이에요. 서리태는 노화 방지와 피부 개선 효과에도 뛰어난데요. 미국의 한 연구에 따르면 매일 검은 콩물을 마실 경우 다른 음식보다 노화 방지와 피부 개선 효과가 10배나 더 높다고 해요. 그 비결은 바로 서리태 껍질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색소 성분 때문인데요. 이 성분은 피부의 색소 침착을 개선해주고 전반적인 피부 건강을 도와줘요. 또 콩의 색이 짙고 검을수록 안토시아닌 농도가 더 높아서 효과가 더 크다고 하니까요. 검은 콩을 꾸준히 섭취하는 게 좋겠죠.
네 번째 효능은 심혈관 건강 개선이에요. 검은콩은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이 풍부해요. 특히 안토시아닌과 같은 항산화 물질이 혈관의 염증을 줄이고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효과적이에요. 또 검은콩에 함유된 마그네슘과 칼륨은 혈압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줘서 고혈압 예방에도 도움이 돼요. 검은콩을 꾸준히 섭취하면 심장병, 뇌졸중 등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낮출 수 있고 혈액순환 개선에도 효과가 있어요. 이렇게 혈당부터 뼈 건강, 노화 방지에도 도움을 주는 서리태도 잘못 섭취할 경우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어서 주의해야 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볶은 서리태를 조심해야 돼요. 서리태가 아무리 몸에 좋다고 해도 많이 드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경우에 따라서 서리태가 혈당을 올리는 경우도 있기 때문이에요. 특히 볶은 서리태는 수분이 증발하면서 탄수가 증가할 수 있기 때문에 한 줌 정도씩 드셔보시면서 혈당이 괜찮은 게 확인되면 조금씩 양을 늘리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볶은 서리태를 드시는 것도 좋지만 서리태 가루를 사서 콩물로 드시거나 아니면 직접 콩을 갈아서 만들어 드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실제로 당뇨 환자분들 중에 서리태 콩물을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 대부분은 혈당 걱정 없이 잘 먹고 있다, 콩물은 착하다 라고 말씀을 주시거든요. 그래서 출출할 때 간식이 생각나신다면 콩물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위장이 좋지 않으신 분들이에요. 서리태는 섬유질 함량이 높아서 너무 많은 양을 섭취하게 되면 소화 문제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이에요. 서리태 자체는 장 건강에 유익하지만 그 양이 적당한 선을 넘어버리면 복부가 이렇게 커지면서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어요. 장 안에 가스가 생기면서 배가 아프고 설사가 나는 증상도 있을 수 있죠. 그래서 만일 평소에 소화 문제를 자주 겪거나 위장과 관련해서 기저질환이 있으시다면 하루 권장량을 넘지 않는 게 좋아요. 일반적으로 마른 상태에서의 콩은 약 40%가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보통 밥과 함께 짓기 때문에 물에 가열하면 수분의 비중은 더 늘어나게 돼요. 그럼 단백질은 40%에서 20% 정도로 줄어들게 돼요. 그래서 가장 이상적인 섭취량은 종이컵으로 반컵 정도를 불려서 밥과 함께 짓는 양이에요. 그 정도를 드시게 되면 약 20g 정도 먹게 되는 셈이거든요. 이 정도면 하루 권장량인 30g과 비슷한 수준이 돼요. 다른 단백질 음식 섭취까지 고려할 때 적당한 양이 될 수 있죠. 실제로 한 연구에서는 검은콩을 과도하게 섭취한 사람들이 복부 팽만과 소화불량, 가스 생성 등을 호소한 것으로 나타났어요. 몸속에 들어간 과다한 섬유질이 장내의 미생물과 반응해서 발열을 일으킨 결과로 볼 수 있어요.
또 신장 결석이나 요로 관련 문제가 있다면 마찬가지로 섭취에 주의하는 게 좋은데요. 칼륨과 인 함량이 높아서 신장이 건강하지 않으면 이런 미네랄 배출이 어렵기 때문이에요. 그럼 몸 밖으로 배출이 힘들어서 신장에 부담이 될 수도 있어요. 일부 사람들의 경우에는 콩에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도 있는데요. 만일 서리태를 먹었는데 입술 주변이 붓거나 발진이 일어나고 복통까지 수반된다면 즉시 섭취를 중단해야 돼요. 이번에는 서리태와 좋은 궁합을 이루는 식품들과 그렇지 않은 식품들을 알아볼게요. 먼저 미역이나 다시마 같은 해조류와 아주 좋은 궁합을 자랑해요. 서리태에는 사포닌 성분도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은 몸속의 요오드를 배출하는 역할을 해요. 사포닌 덕분에 독성이 배출되면서 해독작용이 이루어지는 긍정적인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어요. 요오드는 갑상선 호르몬의 필수 구성 요소인데 사포닌이 요오드를 과도하게 내보내게 되면 갑상선 호르몬 분비가 저하될 위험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서리태를 섭취할 때는 요오드가 풍부한 해조류를 함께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미역, 다시마, 톡과 같은 해조류를 곁들이면 몸 밖으로 빠져나간 요오드를 보충해서 체내 균형을 맞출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갑상선 기능 저하증도 예방할 수 있으니까요. 서리태를 건강하게 드시려면 해조류를 같이 먹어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두 번째로는 식초가 있어요. 앞에서 서리태를 밥과 함께 지어 먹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그 이유는 생으로 먹으면 소화가 잘 안 되기 때문이에요. 서리태 속에는 소화를 저해하는 성분이 있어서 날로 먹으면 흡수율이 떨어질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식초를 더하면 이런 단점이 보완돼요. 식초는 위액 분비를 촉진시켜서 단백질의 소화를 도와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이에요. 실제로 핀란드의 바르타네 박사는 식초 속의 초산 성분이 음식물의 소화와 흡수를 돕는다는 사실을 발견했는데요. 이 연구로 1945년 노벨상을 받았을 정도로 그 효과가 입증됐어요. 따라서 서리태를 섭취할 때 식초를 곁들이면 소화 흡수율을 더 높일 수 있어요. 마지막은 한국인에게 빼놓을 수 없는 김치예요. 서리태에 포함된 섬유질은 장 속으로 들어가면 젖산균의 먹이가 되는데요. 우리 장 속에는 몸에 해로운 나쁜 균과 반대로 몸에 유익한 좋은 균이 함께 존재해요. 김치에 들어있는 젖산균은 대표적인 좋은 균이죠. 김치를 먹으면 좋은 균이 장 속에서 더 많이 자라고 활발히 활동하게 돼요. 그래서 변비나 소화불량 같은 증상도 개선될 수 있죠. 또 서리태에 들어있는 단백질은 김치의 유산균이 장에서 더 잘 흡수되도록 돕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 과정에서 면역력도 자연스럽게 향상돼요.
서리태에 포함된 섬유질이 유산균의 성장을 돕고 그 수를 늘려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그래서 김치처럼 유산균이 풍부한 음식을 서리태 밥과 함께 먹으면 장 건강과 뱃속 환경을 크게 개선할 수 있어요. 반면 서리태와 나쁜 궁합을 이루는 음식으로는 치즈가 있어요. 치즈 하면 떠오르는 대표적인 영양소가 바로 칼슘인데요. 이 칼슘이 서리태에 들어있는 인성분과 만나면 인산칼슘이 생성돼요. 문제는 이 인산칼슘이 우리 몸에서 흡수되지 않고 그대로 배출된다는 점인데요. 결국 치즈의 칼슘과 서리태의 인 모두 효과를 내지 못하고 몸 밖으로 빠져나가게 돼요. 그래서 서리태와 치즈를 함께 섭취하는 건 추천하지 않아요. 또 한 가지 주의할 점은 혈압약을 드시고 있는 분들이 서리태를 드실 때인데요. 서리태 성분 중 하나인 아연이 혈압약 성분과 만나면 부작용을 유발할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혈압약에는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염산 히드랄라진 성분이 들어있는 약을 복용 중이라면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이 성분은 혈관을 확장시키는 역할을 하는데 아연과 반응하면서 약효가 강해져 혈압이 과도하게 낮아질 위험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 결과 기립성 저혈압이 나타나고요. 어지럼증, 두통, 관절 통증, 심박수 증가 등 증상이 생길 수 있어요. 따라서 혈압약을 복용 중이라면 서리태 섭취 전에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는 게 중요해요. 내가 먹는 약의 성분과 서리태가 잘 맞는지 확인한 뒤에 섭취하면 안전하게 건강을 챙길 수 있겠죠. 지금까지는 서리태 효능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서리태가 가진 모든 효능을 제대로 얻으려면 좋은 품질의 서리태를 고르는 게 중요해요. 좋은 서리태 고르는 법을 이제부터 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외관 확인하기. 좋은 서리태를 고르려면 먼저 외관부터 꼼꼼히 살펴봐야 돼요. 서리태는 보통 늦가을에 수확되기 때문에 덜 여문 콩도 섞여 있을 수 있어요. 이런 콩은 표면이 볼록하지 않고 움푹 파이거나 평평한 경우가 많아요. 먹는 데는 큰 문제가 없지만 최상의 맛을 내지는 못하니까 피하는 것이 좋겠죠. 좋은 서리태 고르는 법 두 번째, 색깔과 윤기 확인하기. 구수하면서도 단맛이 적절히 나는 좋은 서리태는 짙은 검은색을 띠고 윤기가 자르르 흐르는 것이 특징이에요. 반대로 색이 바래거나 광택이 없는 서리태는 신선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요. 또 부서지거나 손상된 콩도 피하는 게 좋아요. 좋은 서리태 고르는 법 세 번째, 낟알의 크기와 상태 확인하기. 굵기가 균일한지 확인하셔야 되는데요. 크기가 들쭉날쭉한 경우 품질 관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을 가능성이 커요. 이물질 유무도 확인해야 하는데요. 농약을 많이 사용한 콩은 이물질이 섞여 있거나 농약 잔류물이 남아있을 수 있어요. 또 마지막으로 너무 마르거나 쪼그라든 콩은 품질이 떨어지기 때문에 피하는 게 좋아요.
좋은 서리태 고르는 법 네 번째, 콩의 눈 모양 살펴보기. 콩에 난 눈 모양도 품질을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인데요. 좋은 서리태는 눈이 회색 빛을 띠고 그 속에 갈색선이 뚜렷하게 보여야 돼요. 눈 모양이 희미하거나 불분명하면 신선도가 낮을 수 있으니까 주의하세요. 좋은 서리태를 골랐다면 신선도를 유지하기 위해 보관에도 신경을 쓰시는 게 좋은데요. 지금부터는 신선도를 유지하기 위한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통풍과 온도 관리. 보관에서 가장 중요한 건 통풍이 잘 되는지 여부예요. 서리태 보관의 가장 이상적인 온도는 18에서 22도 사이로 이 정도 온도를 유지하면 3개월 정도는 거뜬히 보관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보다 더 온도가 높아지면 곰팡이나 벌레가 생길 위험이 커요. 두 번째, 습도와 밀폐 용기 사용하기. 서리태는 흡습성이 강해서 콩 안에 수분 함량이 12%를 넘어가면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페트병 같은 밀폐된 용기에 넣어서 보관하는 게 좋아요. 페트병은 사용 전에 깨끗이 씻고 완전히 건조해야 습기가 차지 않아요. 밀폐 용기가 아니더라도 자루나 다른 용기를 사용할 때는 습기가 차지 않았는지 확인하시는 게 좋고요. 세 번째, 햇볕으로 건조하기. 보관 중 콩 안에 수분이 머문 것 같다면 바로 꺼내서 햇볕에 말려야 돼요. 건조된 콩이 완전히 식으면 다시 보관하면 되고, 이렇게 하면 유지기간을 더 늘릴 수 있어요. 네 번째, 불린 콩 보관하기. 만약 불린 콩이라면 물기를 완전히 제거한 뒤에 냉동실에 넣어 보관하면 좋아요. 필요할 때마다 그때그때 꺼내서 사용할 수 있으니까 정말 편리하거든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서리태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서리태에 대해 궁금한 점이나 추가로 다뤄줬으면 하는 주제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을 적극 반영해서 더 유익한 컨텐츠로 보답할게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